근데 유니 그 젓가락 떨어졌을 때도 그 삼 초를 있잖아.
안녕하시.
뭐 삼 초 안에 먹으면 괜찮은 줄 알고 있어서 안 씻어요. 이제는 조심해야 되겠다. 아, 그리고 임신 실패했대요. 아, 원래 두 번째인데 두 번까지는 괜찮거든요. 저번에는 잘 나왔는데 아깝네. 그, 아, 근데 아빠가 좀 잘생겼는데?
괜찮아, 자기야. 다시 한번 노력해보자.
<laughs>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뭐라는 겨? 하지마! 아, 근데 너무 애기가 귀엽잖아. 애기가 귀여워서 우리 엄마가 보고 싶어 해서 저번에는 여섯 명 나왔어. 우리 강아지.
오늘이 진짜 막방이었냐고.
<laughs> 어때? 좀 누구 했지? 어? 임신? 두 번째? 무슨 소리니? 아니 아까 누구야 다시 한번 하자는 사람 저 미쳤니? 우리 강아지인데 진짜 유니가 하는 줄 알았나요? 여러분? 에 그렇겠니? <laughs> 네! 이러고 있네. 우와 저 진짜? 이걸 믿어? 아니 거짓말 아니잖아. 아니 거짓말 아닌데? 유니가 거짓말 하는 거 아니에요. 그냥 그대로 말하는 건데. 아니 맘대로 이상하게 생각하는 당신이 나쁜 거잖아요.
유니는 전화도가 다양하구나. 유니유니야.
왜 그랬어요? 저, 저 아이돌인데요. 스텔라이브 아직 삼 개월밖에 안 지나갔어요. 만우절 끝나서요. 저 거짓말 안 했습니다. 네. 음, 네 머리가 나빠.
거짓말은 안